안녕하세요. 선물드림입니다. 사실 다른 새로운 컨텐츠를 해야 되는데 저희가 갑작스럽게 에이에스엠알을 기획을 했습니다. 그래서 좋은 마이크도 사고 이렇게 새로운 새로운 컨텐츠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게 에이에스엠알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봐주세요. 하도 영상을 안 올리니까 여러분들이 다 떠나갈까봐 무서워서 이거라도 찍었습니다. 자, 우선 맥주, 맥주까지 하는 맥주 꽉 들어있을 때, 쳤을 때 나는 소리입니다. 들어보세요. 굉장히 청량합니다. 아주 맑은 소리가 나는데 이걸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절대 맥주를 협찬받은 건 아니에요. 저희 맥주 좋아하는데 협찬 받고 싶습니다. 자, 맥주를 다 보겠습니다. 맛있는 소리. 자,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어, 탄산이 굉장히 셉니다. 어, 소리가. <laughs> 야, 잘라봐. 야, 이거 튀어나오는 거 어떡해. 어우, 씨발. 여러분, ASMR 어, 어렵네요. 아, 정말 탄산이 셉니다. 어, 맥주 안주가 믹스 너겟이 생겼네요. 이것도 제가 한번 먹으면서 같이 먹어보겠습니다. 마시면서.
어, 굉장히 맥주와 잘 어울립니다. 그럼 계속해서 맥주를 먹어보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참을 수가 없어요, 여러분. 자, 이번엔 바나나. 바나, 바나나를, <laughs> 바나나를 먹어보겠습니다. 어, 바나나가 굉장히 달아요. 그럼 아직 어, 맥주를 제가 괜히 큰 걸 샀네요. 계속 들음이 나긴 한데 그 부분 이해해 주시고 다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. 여러분, 어, 이게 굉장히 어, 어, 어우. 여러분, 제 에이에스엠알은 주무실 때 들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너무 소리가 제가 들어도 어, 맥주 에이에스엠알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어, 향도 되게 많은데 어, 이 맥주가 참 탄산이 센 것 같아요. 어, 정말 괜찮은데 양도 많고 탄산도 세고 어우, 힘드네요. 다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번엔 참아볼게요. 드림을 참을 수 있습니다. 자, 믹스너겟, 제가 좋아하는 땅콩 다시 먹어보겠습니다.
아, 굉장히 달고 맛있습니다. 여러분, 맥주의 끝이 지금 맥주의 끝이 보이기 시작했어요. 이제 반의 반 정도 남았는데 반의 반 정도의 맥주를 쳤을 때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아까보다 약간 가벼움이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, 여러분. 이 소리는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춤을 추고 싶은 리듬인데 어, 마저 다 먹어보고 빈 강, 빈 캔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. 이 상황이 굉장히 웃기네요, 여러분. 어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자, 마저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어, 다 먹었습니다, 여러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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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콧물이 나올 뻔했는데. 어. 아, 진정이 됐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제 맥주를 다 먹었어요, 여러분. 아, 조금 남았네요. 잠시만요. 마저 마무리 비우겠습니다. 아, 이제 진짜로 다 먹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호두, 뇌에 좋다는 호두로 마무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호두가 굉장히 맛있습니다. 아, 드디어 맥주를 다 먹었습니다. 자, 이제 빈 깡통, 빈 깡통을 한번 쳐보겠습니다. 자, 빈 깡통에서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. 어, 약간 뭉탁한 소리 같은데, 어, 아까 꽉 찼을 때랑 좀 다른 느낌의 소리가 나네요. 어, 맥주캔에선 이런 소리가 나는군요. 정말 어, <laughs> 죄송합니다. 어, 자, 마무리 드림이었고요. 정말 이게 신개념의 에이에스엠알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, 여러분, 제 거는 자기 전에 잘 주무시기 전에 듣지 마시고요. 그냥 재미삼아 재미삼아 일상에서 한번 들어봐 주세요. 저희가 다른 또 다른 리뷰로 나 또, 나 또 다른 리뷰가 아니라 또 다른 에이에스엠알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, 여러분. 오늘은 처음 이게 왠지 많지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들 어떻게 봐줄지 모르겠지만 아, 이 소리 마지막으로 듣고 마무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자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기 전에 듣지 마시고 평소에 들어주세요. 자, 이상. 아, 맥주 아, 또 갖다 줬는데 이건 못 먹을 것 같아요. 이건 못 먹겠어요. 이제 그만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, 또 다른 ASMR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지금까지 선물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